예, 차종이 뭐죠?
대우 노부스요.
노부스 몇 년식이죠?
10년식 280마력.
10년식 280마력.
두산 엔진.
두산 엔진이요?
네.
처음에 RPM이 700에 있었다며요.
네.
지금 더 떨어진 거 아니에요? 그쵸?
네, 떨어졌어요. 네, 50 정도 떨어졌어요.
700에서 그건 뭐 600 한 600 한 20?
네.
620인데 많이 떨어졌죠?
네.
지금 엔진 소리 어때요?
많이 좋아졌어요.
좋아졌어요? 그 악셀에서 한번 밟아보세요. RPM 치는 거.
어우.
그냥 어 소리가 그냥 나오는데? 이거 RPM이 예예.
빨간불이 안 돌았어요. 아까 빨간불 들어온 거 봤죠?
예.
과일이라고.
예, 한번 밟아보세요. 원래 2000 올라가기가 힘들었다며요.
아, 힘들었어요. 진짜 힘들었어요. <laughs>
근데 지금은 저 얼마까지 한번 쳐봐요. 한번 풀악셀 한번 쳐봐요. 빨간불 그냥 들어오네. 이거 처음에 안 들어왔어요.
네. 안 돌았어요. 진짜 안 돌았어요.
빨간불 안 들어왔어요.
<laughs> 2000 넘기도 힘들었어요.
2000 넘기기도 힘들었어요. RPM이.
예, 예, 진짜요.
이거 기름도 많이 먹고 힘이 없어가지고 저기 했다며요.
네, 기름보다 힘이 없어서.
예예. 힘이 좋아지면 연비는 좋아지는 거거든요. 지금 악셀레터 어때요 지금?
예, 갈수록 좋아져요.
반응이? 갈수록 좋아져요?
예. 아,
발만 살짝살짝 얹어놔도 지금 반응 자체 엄청 좋잖아요 지금.
예. 네, 맞아요.
그쵸?
네네.
지금 발만 얹고 다닌다는 얘기가 지금 발만 살짝 건드려 보세요 한번. 반응을 어떻게 하나.
아, 갈수록 좋아지는데?
갈수록 좋아지죠?
예, 카본 빠져서 그런가.
예, 이제 더 빠지면 더 좋아요. 지금 머플러 그 중통 작업하는데도 지금 안 풀려가지고 쩔었잖아요. 그쵸?
네네네.
지금 빼내고서 했는데 지금 RPM도 더 떨어지네.
떨어졌어요? 더 떨어졌어요?
예예, 한번 놔보세요.
아,
아, 600까지 가겠는데요 그건. 예. 지금 서 있을 때도 기름이 덜 먹고 엔진 소리 어때요 지금?
뭐.
엔진 소리가
조금 엔진은 조금 좋아진 것 같아요.
더 조용해졌죠?
조금 소리는 조금이에요, 그냥.
연해지죠?
네네네.
이거 타면 탈수록 더 좋아진다고요 지금.
그런 것 같은데요? 그런 것 같아요.
예. 지금 뭐 악셀에다 밟을수록 RPM 반응 속도가 엄청 빠르잖아요 지금.
처음에 바를 때는 별차 없었는데 몇 번 후까지 주고 나니까 차이가 많아요.
예예. 예예.
어우. <laughs>
저 원래 빨간불도 안 들어오고 한번 밟아보세요. 이거 빨간불 그냥 들어오네. 이거 안 들어왔었다며요.
안 들어왔어요. <laughs>
2000 넘기기도 힘들었는데 지금 뭐.
아, 되게 신기하다. <laughs>
흡기하고 배기를 원활하게 해주면 그만큼 공기를 많이 먹고 잘 뱉어내면 엔진 효율이 좋아지는 거거든요.
아, 예.
제 엔진 소리 힘 쓸 것 같잖아요 지금요. 소리만 들어봐도. 악셀레터 반응이 엄청 좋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거 괜찮으면 좀 동생분도 있으니까 차가.
신기하다.
예.
예, 예. 아, 이거
예.
지금 이 차로 다 이게 limit이 안 걸려있죠?
예, 안 걸린 거예요.
한 140까지 나가죠?
아니, 저는 안 밟아봤어요.
그렇게 안 밟죠? 예.
100 정도밖에 안 밟아보고.
예, 그렇게 밟아봤자 기름만 저기 하니까, 예.
예, <laughs> 안 밟고 다녀요, 저는.
요새 기름값도 올라가는데 많이 밟아봤자 손해예요.
밟지 않는데. <laughs> 저는 안 밟고 다녀요. 가서 안 오거든요.
예.
근데.
예, 지금 wing body. 예? 지금 좀 또 무거운 짐 좀 실으려고 이거 지금 장착하신 거 아니에요?
예. 아무 요즘 일이 없다 보니까 요즘에.
예, 예. 소리 어때요? 엔진 소리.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엔진 별로.
별로 모르겠어요, 지금.
<laughs> 아니, 나 지금, RPM 어떻게 맞춰야지. <laughs> 예, 예.
RPM이 더 떨어지고 지금 더 연해진 것 같지 않아요, 소리가? 더 부드러워졌다고, 거의 다.
아, 그건 있어요. 이거 좀 부서진 건 있죠.
부드러워졌죠?
데시벨은 똑같은 것 같은데, 이게 소리, 뭐랄까, 그게 좀,
예, 예. 예, 예. 지금 뭐, 그렇죠.
깡깡깡 소리 안 나는 것 같아요.
이것도 레이싱 버전으로 들어간 거예요, 레이싱 버전으로 다.
아, 이게?
예. 다 보셨잖아요.
아, 이게 레이싱 버전이에요?
이게 레이싱 버전이에요.
아,
지금 괜찮잖아요, 제품이.
아, 예. 아, 신기하네.
예. 신기하죠?
<laughs>
<laughs> 예, 한번 운행하시고 한번 전화 한번 주십시오. 예, 운행을 해봐야 알거든요.
네네.
근데 일단은 악셀에다 저기 RPM 꺾이는 것만 봐도 2000이 안 꺾였다며, 잘 힘들었다며.
아, 예. 아, 되게 엄청 힘들었어요. <laughs> 예.
근데 지금 싹싹 넘어가잖아요, 그냥 뭐.
벌써 밟을 수도 없어가지고.
예, 예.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전운전 하시고요.
네.
예, 예. 4.5톤 노부스였습니다.